안녕하세요. 가성비 만물컴퓨터입니다. 자, 오늘 무선 핀마이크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간단하게 언박싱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제품 두 개를 가지고 와서 리뷰를 진행하는데, 이 영상은 지금 이 마오노 T1 미니로 지금 녹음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옛날에 리뷰했던 웨이브 T5 올인원 모델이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noise cancelling이 좋아서 제가 추천을 했는데 좀 단점이 있다면 가격이 약간 비쌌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이제 나온 거죠. 정확한 제품명은 마오노 웨이브 T1 미니라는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이 저렴한 입문용 무선 핀 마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형도 거의 비슷하지만 자세히 보면 이 약간 더 미니멀합니다. 이 10만원이 넘는 웨이브 T5가 조금 부담이 된다면 이런 모델로 입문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녀석의 간단한 특징과 스펙을 본 다음에 바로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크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6g이 안 돼요. 굉장히 좀 가볍고요. 그리고 이 충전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약 30시간, 그리고 마이크는 약 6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무난한 배터리 용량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아이폰을 쓰신 분들은 라이트닝, 그 다음에 갤럭시를 쓰신 분들은 USB-C 타입의 수신기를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구성품을 줄이고 구매 가격을 좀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판매 방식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특징 중에 하나 뭐냐면 호환성이 굉장히 좋아요. 뭐 DJI라든지 안드로이드, 아이폰, 스마트폰, 액션캠, 기타 등등 좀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고, 이 마오노 링크 지원이 됩니다. 이 마오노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밀하게 세팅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판매자들이 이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 AI 4단계 noise cancelling이 된다고 이제 광고하고 있죠. 한마디로 이제 noise cancelling을 조금 단계별로 이제 한다는 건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1단계보다는 한 2, 3단계에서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녀석의 음질의 수치, 넘버링은 제가 자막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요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영상의 음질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언박싱해서 이 제품의 자세한 모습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을 해서 구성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눈에 띄는 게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요.
자, 우리 마이크, 특히 무선 핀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설명서를 꼭 한번 좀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이 노이즈 cancelling을 설정하는 방법 같은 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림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분의 이제 마이크 캡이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가 이렇게 마오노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써보니까 이것은 좀 싸구려틱한 재질이기 때문에 좀 쓰다 보면 좀 해짐이 좀 있어요. 파우치 정도는 좀 오래 쓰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솔직하게 뭐 깔 건 까야겠죠. 자, 마이크의 케이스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약간 지문이 묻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약간의 유광삘이 나고 약간 곡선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충전 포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오노 텍스트와 로고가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열어보면, 자, 마이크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마이크를 하나 빼보면 이게 한 개당 6g이 안 되기 때문에 장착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리고 마이크 두 개 다 빼볼게요. 자, 마이크를 이제 빼보면 이렇게 클립 형태로 옷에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마이크 캡이 지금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이크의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일단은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르고 있으면 이제 켜지고 누르고 있으면 꺼지겠죠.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이 총 4단계로 구성이 되는데, 한 번 눌렀을 때, 두 번 눌렀을 때, 세 번 눌렀을 때, 네 번 눌렀을 때, 그런 식으로 노이즈 cancelling을 자기가 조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신기를 이제 보면 이렇게 안에 수신기가 이렇게 USB-C 타입, 안드로이드 폰, 갤럭시에 사용한 USB-C 타입의 수신기가 이렇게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구매하실 때 옵션 창이 있어요. 거기서 나는 이제 아이폰을 쓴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라이트닝 수신기가 이렇게 동봉이 돼서 옵니다. 참고할 점들은 이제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이렇게 수신기 부분은 두 개 다 범용으로 충전이 가능하니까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 충전기의 배터리는 생각보다 준수한 편이에요. 사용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좀 장시간 사용할 때는 적합할 것 같습니다. 마이크의 음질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제가 지금 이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보고 있으면서 그 음질을 보고 직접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가성비 입문용 마이크로는 이제 적합한 그냥 보통 수준의 스펙이라고 생각이 되고, 제일 중요한 이제 가격대인데, 가격이 3만원대부터 7만원 사이에 여러 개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내가 쓸만한 구성품만 픽업을 한다면 저렴하게 3만원대로 구매 가능하고, 나는 이것저것 많이 쓰고 싶다, 뭐 카메라, 뭐 액션캠 여러 가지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구성품들을 조금 더 조금 더 추가하면 이제 구매 가격이 올라갈 수 있겠죠. 이 제품에 대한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에도 괜찮은 가성비 아이템 있으면 이렇게 짧고 굵게 쉽게 언박싱 리뷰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컴퓨터였습니다.